사 년 동안 뭐 하다가 역시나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 관련 소식인데요. 이 박 전 시장을 성추행으로 고소한 직원을 향한 일부 방송 진행자들의 이 차 가해성 발언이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조 기자, 도대체 어떤 발언들이 나오고 있길래 지금 뭐 비난, 비판 여론이 이렇게 많은 거죠?
그러니까 일부 방송인들을 중심으로 좀 나오는 발언들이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요, 이제 그 티비에스 교통방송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또 그 팟캐스트라고 하죠. 개인 방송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방송에서 이 고소인 본인이 처음에 서울시장이라는 위치 때문에 신고를 못했다고 얘기했는데 그렇다면 피해를 당했던 그 당시에 신고를 하지 못했냐, 그걸 묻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죠.
예.
쉽게 말해서 피해자에게 사 년 동안 그럼 대체 뭘 하다가 이제 와서 이걸 문제 제기하냐는 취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 차 가해가 아니냐라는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.
네. 네.
네.
사 년 동안 그러면 대체 뭘 하다가, 그러니까 왜 즉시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지 않았냐? 상당히 큰 이 차 가해 아닌가요?
그렇죠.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. 아니 이 년이든 삼 년이든 본인이 얘기할 수 없는 상황에 처했을 수 있어요.
예.
특히 성폭행이나 성추행을 당하는 경우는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 훨씬 많다고 저는 봐요.
네네. 네.
그런 피해를 호소하는 분한테 예컨대 사 년 동안 왜 가만히 있었냐고 얘기를 해버리면, 그러면 우리 사회에 제가 볼 때는요, 모르겠습니다.
예.
지금도 그런 피해 속에서 떨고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어요?
네.
그리고 예전에 지금 뭐 최근에 뭐 전라북도 지역에서 또 문제가 되고 있는 사건도 있습니다.
네.
그 사건 같은 경우도 예전에 피해를 당했던 분이 다시 근무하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충격을 못 이겨서 결국 안타까운 선택을 했다고 본인이 주장을 하고 계세요, 지금.
네.
네네.
그러니까 이게 사 년이든 오 년이든 여성 입장에서 그런 피해를 당하고 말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. 특히 이렇게 이제 직장 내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때는요, 그걸 바로바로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본인이 누군가한테 얘기했는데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묵살됐다는 경험을 하게 되면요, 더 이상 얘기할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, 사실은.
네.
그런데 이런 뭐 사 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이제 얘기했다고 얘기해버리면요, 이런 피해를 당하시는 분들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막이 없어지는 겁니다.
예.
절대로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안 되는 것이고요. 지금도 만약에 우리 사회에 이런 분이 있다고 하면 그분들이 용기 내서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돼. 그건 결국 그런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받아주고 그걸 들어주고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건데, 이런 발언을 하셔버리면 피해를 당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좌절감에 빠질 수밖에 없다. 사 년, 오 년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든 피해 사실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런 발언을 하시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, 조 기자, 고소인 측 그럼에서도 반응이 좀 나왔다고 하던데요.
이 차 가해성 이 발언에 대한 일종의 반응으로 볼 수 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.
어, 변호사죠. 그러니까 고소인의 그 변호사로 활동하는 김재련 변호사가 그 내놓은 입장인데요. 김학순 할머니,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의 성착취 피해를 겪은 지 사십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만에 비로소 목소리를 냈다. 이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에게도 그러면 왜 이제서야 피해를 이야기하냐라고 물으실 거냐, 이런 식으로 반응을 내놨습니다.
네. 네.
네, 그렇군요.
그런데 전지현 변호사님, 사실 어제 서울시가 기자회견을 했던 내용, 뭐 민관 합동조사단을 꾸려서 진상규명을 하겠다는 내용도 있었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게 이 차 가해 차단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했다는 거죠. 근데 이 아나운서가 서울시 산하의 방송사인 교통방송에서 방송을 진행하는 사람인데 해당이 안 되려나요?
해당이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그 교통방송이 서울시 산하에 있으면은 여기에 대해서 서울시가 어떤 조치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, 서울시의 이 차 가해 엄정 대응할 것, 뭐 늦은 감은 있지만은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이 차 가해가 이미 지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급속도로 퍼지고 있고 상당 부분 이루어져 있거든요.
그러니까요. 네. 예, 예.
지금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많은 이 차 가해를 이미 당했어요. 그런데 지금 이 차 가해 차단을 최우선으로 하겠다? 일단 시기에 늦은 감이 있어 보이고요. 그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조직 내에서 신상공개, 유포, 인신공격 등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겠다는 건데, 지금 이 피해자에 대한 이 차 가해는 전방위적으로 퍼져가지고는 서울시 조직 내에서 뭐 이거를 차단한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고 경찰 수사를 통해서 해결돼야 하는 그런 지금 정도에까지 이르렀는데, 지금에 와서 이 차 가해를 차단하고, 차단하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조직 내에서 이런 행위 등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겠다, 이런 거는 그냥 원론적인 답변에 불과하다고 보고, 서울시에서는 그 아나운서와 관련해서도 지금 해당 방송사에서는 프리랜서 방송인 지금 이렇게 일단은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, 아나운서가 아니라 프리랜서 방송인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, 어쨌거나 그 매체를 통해서 지금 대중을 접하는 사람이고, 우리도 이렇게 방송에서 얘기를 할 때는 사적인 대화를 할 수가 없거든요.
네. 아, 소속된 아나운서가 아니고 프리랜서다. 예.
정제되고 신중한 발언을 하기 위해서 지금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, 저런 문제되는 발언을 했다면 티비에스 측에서도 좀 더 이것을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봅니다.
우리 최진봉 교수님이 또 언론학자시니까.
예.
이게 논란이 되니까 티비에스는 얘기를 한 게 우리 소속이 아니다. 프리랜서고 아나운서도 아니다. 심지어 방송인이다. 이러면 좀 티비에스는 책임이 없어지는 건가요?
그 책임이 없어진다고 보기는 어렵죠. 근데 티비에스가 얘기하는 건 이런 얘기예요.
예.
왜냐하면 초기에 언론 보도 중에 티비에스 소속 아나운서라는 보도가 있었어요. 그런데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티비에스가 밝힌 것 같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 박지희 아나운서라는 분은 티비에스 소속은 아니에요. 그리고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방송, 그, 그 특정 프로그램 거기에 출연하신 분이 맞거든요.
예.
그래서 출연하셔서 보조 엠씨를 하고 계신 건 맞고, 다만 티비에스 소속되거나 티비에스 직원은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밝힌 것 같고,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아마 논의를 하고 있을 거로 저는 봅니다. 이분을 하차시킬 거냐 말 거냐는 티비에스 결정이에요. 제가 뭐 거기다 이래라 저래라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요.
예, 예. 그렇죠. 예.
그래서 어쨌든 이 사안을 어떻게 엄중하게 보느냐는 티비에스가 판단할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. 이런 사안 때문에 문제가 돼서 발생하고 있으니 이게 이제 티비에스에도 여러 가지로 논란이 되고 있고 전화도 오고 이제 뭐 항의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회의를 통해서 결정할 것 같고, 이건 뭐 티비에스가 어 시민의 관점, 그 관점에서 잘 판단하게 되시길 바랍니다.
예, 예. 예.
네, 앞서 이 문제의 발언을 했던 이 박, 방송인 박지혜 씨가 과거 안희정 전 충남도지사의 일과 관련해서도 조금 뭐 피해자를 비난하는 취지의 발언한 것으로 알려져 또 논란이더라고요.
예, 그게 지금 밝혀졌는데 그때 뭐라 그랬냐면은 저분이 어, 피해자는 그런 것을 다 업무상 위력에 의한 이런 식으로 업무상 위력에 의한 피해를 입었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렸다.
네.
만약에 수행비서를 하다가 그때 그 피해자가 수행비서를 하다가 나중에 정무비서가 됐거든요. 그러면은 안희정 지사와 떨어졌으면은 좋아해야 되는 것 아니냐. 근데 왜 안 좋아하고 그런데 자기가 슬프다면서 위력에 의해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 건가. 어떻게 보면 한 가정을 파탄을 낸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본인의 생각을 밝혔던 것을 이제 요번에 알게 됐는데 우리가 이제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과거에는 이걸 피해자의 관점에서 성범죄를 생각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너는 왜 빨리 고소를 하지 않았니? 그 이후에도 왜 가해자와 연락을 주고받았니? 피해자의 행동을 가지고 그 피해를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를 판단을 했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잘못됐다고 해가지고는 이제는 왜 피해자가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이 사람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는 그런 판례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재작년부터.
예.
이거를 이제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분은 좀 그런 측면에서 생각이 부족하고 공인으로서 신중하지 못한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.
네. 이런 이 차 가해성 발언이 정말 더 이상 좀 안 나오면 좋겠는데, 조 기자, 그런데 또 이번엔 와이티엔 라디오 진행자도 또 이 차 가해성 발언에서 지금 논란이라고요?
연일 나오는 발언들이 사실 이제 피해자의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할 수 있고 또 이 차 가해 논란을 계속 지금 부추기고 있는 건데요.
네네.
어, 아마 화면이 좀 준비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네. 라디오 진행자라고 표현하면 좀 적절할 것 같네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와이티엔 라디오를 진행하면서 했던 발언은 아니고 또 다른 이제 유튜브 방송, 개인 방송을 통해서 나왔던 발언입니다.
예. 예.
이제 피고소인, 그러니까 박원순 전 서울시장을 가리키는 말이겠죠. 피고소인은 인생이 끝났는데 고소인은 이제 숨어서 뭐 하는가? 뒤에 숨어 있으면 무슨 말만 하면 이 차 가해라고 하는가? 미투 사건이라는 건 과거에 있었던 일을 말 못해서 밝힌다는 취지로 자신의 신상을 드러내면서 말해야 된다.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해서 또 다른 이 차 가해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.
네. 변호사님. 이런 신상을 드러내라 이런 발언, 앞서 있었던 뭐 사 년 동안 뭐 했냐 이런 발언이 결국에는 정말 힘겹게 이 미투 폭로를 하는, 미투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억압하고 못하게 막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폭로하기 위해서는 지금 신상 드러내라는 얘기잖아요. 그런데 박원순 시장 돌아가신 거는 너무 슬퍼요.
네네.
그런데 그 사건이 알려지고 나서부터 뭐라 그랬냐고요. 처음, 처음부터 어떤 검사가 나도 지금 성추행하고 있어요. 사진을 올리기도 하고 변호사가 기자회견장에서 발표했던, 발표했던 그 영상을 가지고는 패러디해가지고 에스엔에스로 돌고 있거든요. 이런 식의 이 차 가해가 이뤄지고, 이뤄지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신상 밝히고 공개적으로 나와라는 얘기가 나오냐고요.
네.
좀 피해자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고 공인으로서 내가 어떤 판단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하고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
예, 그렇군요.
네, 지금 이렇게 박원순 전 시장과 관련해서 이 고소인에 대한 이 차 가해 논란 계속되고 있는 부분까지 저희가 짚어봤고요. 저희가 앞서 이재명 경기도지사 대법원 선고 내용 저희가 전해드렸는데 조금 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. 뭐 제목은 고맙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. 이런 내용이고, 어, 대법 이번에 판결이 어, 거짓이 진실을 이길 수 없다는 믿음을 확인을 했다. 이런 내용이 담긴 입장을 이재명 경기지사가 밝혔다는 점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
네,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